실전문제 이 회 오 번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문제에서 알파 곱하기 베타, 알파 더하기 베타가 보이니까 이것을 이용한 근과 계수의 관계 먼저 정리해둬야겠죠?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차 계수분의 일 차의 부호 바뀌고 오니까 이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 차 계수분의 상수니까 오예요. 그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이 차식 에프엑스를 세우는 데 있어서 이 식의 인수분해 식도 사용이 될 거예요. 근이 알파 베타 이 차 계수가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죠. 이 식이. 즉 그러니 이 식이 나오면 이렇게 식을 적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거기까지 챙겨두고 구해야 되는 목표 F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니까 이, 그리고 여기 알파 곱하기 베타 대신에 오라고 적고 에프엑스 식을 세울 수 있는 힌트를 적어보면 F 알파도 오이고 F 베타도 오라는 얘기. 자, 이렇게 알파 대입해도 오고 베타 대입해도 오다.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요, 이렇게 세우면 돼요. X 알파 대입하고 베타 대입해도 똑같은 결과 오. 알파 대입하면 영 되면서 오 되죠? 베타 대입하면 이 식도 영 되면서 오 되죠. 근데 앞에 어떤 계수가 있어도 똑같은 결과가 되기 때문에 이 차 계수는 다른 힌트가 있어야 돼요. 우선 알파, 베타의 인수분해식이 바로 이 식이니까요. 자, 살려서 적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추가 정보로 a를 찾아요. 마이너스 삼 a x 일 대입한 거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플러스 오. 그럼 여기가 사 에이, 이 친구 이항하면 마이너스 팔, a가 마이너스 이예요. 그럼 에프엑스가 분명해졌죠? 에프엑스 a에다가 채워서 적어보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오. 자, 정리하지 않아도 마지막에 대입한 값만 잘 구하면 되죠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였기 때문에 에프 이만 찾아주면 돼요. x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이를 대입하는 거죠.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마이너스 십 곱하기 오. 정답은 마이너스 오예요. 정답 번호는 일 번.